이 뻑뻑 맛있는 거 뺏어 먹었으니까 엄마 그만 건드려라.
맛있어?
응.
장막걸리.
맛이 되게 다네.
우리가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 것도 달아.
너의 생일입니다.
생일 아니잖아.
생일 맞아요. 여기는 와이프도 있습니다.
귀여워. 베이비페어에서 받은 미역이 있어서 미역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오빠 시금치도 해봤어.
뽀뽀, 너 아빠한테 인사했어 안 했어?
아빠한테 인사했지.
뽀뽀 오늘 쉬했어 안 했어?
왜 실을 거야.
그래?
응. 아, 괴롭히지 마.
왜?
또 엄마한테 장난친다고.
<laughs> 그래? 나중에 나도 나도 태어나서 복수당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이제 아, 어, 아빠 발로 뭉개고 난리 난다.
오늘 진수성찬이네?
오늘 뭔가 생일상 같다, 그치?
응.
미역국이랑 불고기입니다.
진수성찬입니다.
어, 진짜.
뭐야, 나 왜 고기 하나밖에 안 들어갔어? 사랑이 부족한 거 아니야?
오빠, 고기 많이 먹어.
아니, 여보 먹어.
물론 세 개 먹었어?
응. 맛있어.
두 개.
여보. 짜자잔. 오늘의 저녁은 미역국.
미역국.
오빠 맛있게 먹어.
여보 고마워. 오늘 경매라고 뭐 할, 뭐 할 건지 알아?
뭐?
필요한 게 아니라 손실이 나도 경매에서 번 걸로 퉁쳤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과감하게 해보겠다.
아, 아.
왜냐면 이 년 계약하면 이천사백만 원이잖아.
음.
그러니까 그 정도를 벌면 과감하게 해보자.
음.
그런 거를 늘려나가는 거지.
음, 좋아요.
어차피 평일에 뭐.
히히. 냄새 너무 좋다. 오빠 고구마 피자 좋아해?
내가 조금 했지. 응.
저녁은 피자.
피자, 고구마 피자.
뻑뻑이가 먹고 싶어하는 피자입니다.
치즈 크러스트도 추가했습니다.
예. 맛있겠다.
가장 친근한 상철이랑 편안하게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짠.
조곤조곤 재미도 있게 말도 잘하시고 또 약간 sweet하신 면도 있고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뻑뻑 맛있는 거 삐져 먹었으니까 엄마 그만 건드려라.
여보.
호빵 맞죠?
고생했어. 귀엽게 잘랐네.
어?
귀엽게 자르고 왔네.
왜? 호빵이가 용가리 슝이야? 아이고 좀 용가리 슝이나 준비해야겠다.
귀여워. 남편이 좋아하는 용가리 정도 했습니다.
그냥 알아보기 쉽게 실질 덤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오징어 김치전과 용가리.
이게 무슨 양수들은 아우지 탄광이라는 사람들은 줄 알아.
나도 막걸리 한 잔.
아우지 탄광? 우리 돈 같은 거 필요 없어.
짠.
동맹 육사오.
맛있어?
응.
잔막걸리?
그래도 우리가 돈은 필요하지 않습니까?
맛이 되게 다네.
그럼 그런 말이면 저 버러지 같은 새끼들한테 고개를 숙이란 말이에요?
내 것도 달아.
거저 지키한테 팔이 끌고 있습니다.
음, 맛있겠다.
정말 아니, 팔 대 일 아니. 칠 대 삼. 누가 칠이가? 당연히 누가 칠이지.
음, 맛있다.
꾸질이잖아.
남편 최고. 짜라란. 어, 아직 더 해야 되겠네.
금방 다, 됐- 다 됐어 거의.
맛있겠다. 나 계란찜 좋아하는데.
계란찜의 포인트를 알았어.
뭔데?
계란찜이 이제 겉에서부터 있잖아?
응.
그때 이제 중앙에 막 물이 모여있잖아?
응.
그때 숟가락으로 겉을 찢어서 중앙에 국물이 이렇게 내려가게.
응. 응.
찢어서 이렇게 내려가게.
아. 짜자잔. 오늘의 아침. 남편이 차려줬습니다. 최고. 여보 최고입니다.
그 이거 먹어요?
계란찜.
그거 세탁망이구나.
미역국. 짜란. 짠.
최고. <laughs> 무섭지?
어. 오늘의 저녁은 떡볶이입니다. <laughs>
떡볶이 먹어봅시다.
떡볶이 양이 좀 줄었다, 그치?
응, 너무 좀 잘 먹었어.
음. 짜잔. 주말 요리사 남편이 해줬습니다. 육개장.
인스턴트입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여보. 음. 오빠 먹고 싶은 빵 골라봐. 밤페스츄리?
좋아. 여보 이거 목 베개 먹어.
짜란.
근데 단호박 먹어야 될 거야.
누구나 알기 때문에 굳이 세무사를 찾아갈 필요가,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그런 게 근데 대부분 사람들 찾아간다는 거야. 그 내가 말하는 게 그 상담 상담의 그 기준이 되게 낮다고.
그거 맞다.
세무 비용은 아까워하지 말라 했는데.
그리고 이십만 원 했지만 이상, 이상의 가치를 그걸 또 수익으로 다 훼손이 되니까 아까워, 아까워하지 말자.
그럼 저거 취소할까? 저건 취소할까?
응.
네이버 신청한 거는?
냉삼. 오늘의 저녁은 김치찌개. 음, 맛있는 냄새.
국물 간을 봐볼까?
이거 봐, 이거 봐.
국물 간을 봐볼까? 숟가락 하나 안 먹었잖아. 여보 넣는다고 안 넣던데? 호박이 반숙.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여보.
음.
고생했어.
저희 집에 감금되던 날 오전에 전부 부서졌다고 선생님 그랬겠죠. 그래서 통제십니까?
음, 맛있다.
사고만 치고 다녔어?
알지?
제가 뭘 세상을 죽일 가치도 없는 내가 죽인 게 맞습니다. 자식을 잘 못 키워 나쁜 길을 가게 했습니다.
먹고 진짜. 이 꼴대지.
언제는 나라도 잘 먹으라고 나라도 건강하라고 그래놓고서
이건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야.
진짜 웃긴다. 자기는 꼴대지 파티하면서 진짜.
뭐 먹을 거야?
밤페스츄리?
좋아.
그때 맛있게 먹었어.
유고.